안녕하세요. 집밥 이천댁입니다. 오늘은 미역줄거리 볶음을 맛있게 한번 볶아보겠습니다. 미역줄거리 볶음들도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미역줄기를 오백 그램 준비했습니다. 소금 덩어리죠? 요거를 깨끗하게 씻어올 거예요. 소금을 깨끗하게 씻어왔어요. 물을 붓고 미역이 너무 짜지 않을 정도로 울굴 겁니다. 미역을 한 두 시간 정도 담궈놔야 어느 정도 짠맛이 빠집니다. 담가놓은 지가 한 시간 돼서 물을 좀 갈아줄 거예요. 미역줄기 담가놓은 지가 한 시간이 돼서 한번 헹궜습니다. 그리고 물을 붓고 조금 더 울굴 거예요. 담가놓은 지 두 시간이 됐습니다. 맛을 한번 볼게요. 아우, 짠기가 많이 빠졌어요. 이제 씻어가지고 볶을 겁니다. 미역을 깨끗하게 씻어 왔어요. 요걸 썰어가지고 볶을 겁니다. 먹기 좋게 썰어줄 겁니다. 이렇게 썰어야 길지가 않아서 먹기가 좋아요. 썰어 놓은 미역을 여기 후라이팬에다 볶을 거예요. 마늘이 굵은 게 아니고 잔 거라서 다섯 개만 찔 겁니다. 찧어놓은 마늘은 한 숟가락 정도 됩니다. 당근은 비주얼 담당입니다. 당근을 조금만 채를 썰어서 넣을 거예요. 당근을 조금 넣으면 훨씬 더 먹음직스럽죠. 대파도 흰 부분만 다 썰어 놓을 거예요. 가스불을 켜고요. 식용유를 한 큰술만 넣고 볶을 거예요. 식용유가 다 됐나 봐요. 안 나오네.
미역에서 비린내 나지 말라고 맛술을 한 숟가락 넣었어요. 채 썰어놨던 당근도 지금 들어갑니다. 찧어놨던 간마늘도 들어갔어요. 대파 쫑쫑 썰어놨던 것도 넣을 거예요. 요런 미역줄기 볶음만 있어도 밥 한 그릇 뚝딱 먹을 수 있습니다. 미역줄거리 볶음 냄새가 아주 맛있게 나네요. 미역줄거리가 짱기가 너무 많이 빠졌나 봐요. 조금 싱겁네요. 맛소금입니다. 맛소금 반 티스푼 정도 들어갔어요. 미역줄거리는 간을 좀 보면서 소금을 넣으셔야 합니다. 덜 울궈지면 짜요. 그래서 맛보면서 해야 됩니다. 미역은 피를 맑게 해주잖아요. 미역은 해독 능력이 뛰어나죠. 미역은 혈관 건강에 너무 좋은 식재료지요. 미역은 골밀도 향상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미역을 이렇게 볶아놓으면 정말 맛있고 술안주로도 좋고 밥하고 같이 먹어도 맛있죠. 참기름을 한 스푼만 넣을 거예요. 통깨도 한 스푼 넣을 거예요. 맛을 한번 볼게요.
맛있고 괜찮은데 미원 한 꼬집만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미원 한 꼬집만 넣겠습니다. 이러면 미역줄거리 볶음은 다 된 거예요. 아주 맛있어요. 미역줄거리 볶음이 아주 맛있게 됐네요. 미역줄거리 볶음은 이렇게 하면 다 된 거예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